할렐루야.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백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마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편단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조각의 붉은 마음이라는 뜻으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변하지 않는 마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마음의 굳음과 일정함을 중요한 덕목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음이 잘 변하는 사람들을 변덕쟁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요, 일편단심이 가능할까요? 정말로 마음이 변하지 아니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바위처럼 꿈쩍도 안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일편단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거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항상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 속에는 항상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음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레브입니다. 레브는 라바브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말인데, 라바브는 크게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속이 텅 비어 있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강하게 하다, 강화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정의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란 어떤 것이냐면 비어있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속이 텅 비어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비어있는 마음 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격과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마음 속에 무엇을 집어넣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결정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비어있기 때문에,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항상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구별 없고 어른과 아이 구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고정되지 않고 계속 갈대처럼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중국집에 가서도 마음이 흔들리는 것 경험하지 않습니까? 짬뽕을 먹어야 하나 짜장면을 먹어야 하나 흔들립니다. 그럴 때 옆에서 누군가가 이 집은 짬뽕을 잘해요. 짬뽕 드세요. 이렇게 누군가가 내 마음속에 뭔가를 집어넣어 주어야 그때 비로소 마음을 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사실입니다. 또한 굉장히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비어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속에 무엇을 집어넣느냐에 따라 우리의 결정이 달라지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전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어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가득하면 하나님과 거룩함과 의로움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비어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것들이 가득 차 있으면 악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을 마음속에 넣으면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미움을 마음속에 넣으면 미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 전에는 안 그랬는데 많이 변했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 사람이 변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외모가 달라졌다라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언어와 행동과 삶의 모습이 달라졌다라는 것인데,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뭔가 다른 것이 채워져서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채워져 있는가 늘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마음속에 세상에 악한 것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 남들을 무시하는 마음, 또한 교만한 마음, 이러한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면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형편없는 모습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질타를 받고 있는 것이지요. 저 세상 사람들과 질적으로 구별되어지는 거룩한 행동의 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윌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들의 마음속은 비어있는 공간입니다. 이 비어있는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꽉 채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거룩한 행동이 나타나는 것이고 올바른 판단과 깨끗한 삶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어야 강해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비어있다라는 뜻과 함께 강화되다라는 뜻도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으면 나쁜 생각과 악한 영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영적으로 강화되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만 전념하여 능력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다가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그때 지은 시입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미친 사람처럼 온 나라를 샅샅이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 살벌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굴 속에 숨어 있었고, 만약에 굴 속에 있는 다윗이 발각되어지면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기 때문에 꼼짝없이 죽게 되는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그 엄청난 위기의 상황 속에서 다윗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가득 채워져 있었을까요? 만약 제가 그 상황이었다면 불안함과 초조함과 두려움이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절부절 못하고 벌벌벌벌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텅 비어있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으로 채웠습니다. 두려움과 원망과 좌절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다윗의 마음을 가득 채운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거하시니 다윗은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무서운 것이 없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어 나를 지키시고 도우신다라는 그 사실만이 선명하게 보아, 보아, 보였기 때문에 여유롭고 담대하게 그 위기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시편 오십칠 편의 이 말씀을 일 절부터 칠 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속에 거하시니 다윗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고백을 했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것이 다윗의 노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만 확실하게 정해졌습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만 충만하게 채워졌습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만 신뢰하는 것으로 확실하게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 마음이 확정되어지니 다윗은 사울의 공격이라는 그 위기의 현실을 당당하게 이겨내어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으로만 다스린 위대한 인물이 되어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윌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도 확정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 속에도 하나님으로만 가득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속에 거하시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강력해져서 세상의 모든 공격들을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셔서 하나님과 함께 현실의 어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모습으로 생활하시는 복된 윌튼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빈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승리의 찬송을 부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